그러더래. 색칠해야 되나. 근데 그래갖고 내가 낚시를 할 일이 생겼어. 근데 자기는 벌벌벌 떨어. 내가 이거 쳐버리면 손가락으로 손가락 쳐가서 여기까지.
그러지. 아니, 어려울 것 같긴 해.
그래갖고 그 형이
야, 장난 아니야.
그리고
양주는 시체취할 때 그 양파 딱 넣어서 그 지는 게 잘라야 돼.
오,
시체취하는 게 있어. 장난해. 그것도 못하고 그거는 진짜 나는 오빠가 양파 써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.
아무것도 안 하고 벌벌벌 떨어가지고 했어.
근데
근데 또 그 전날 거기 흙 있는 데가 비가 와서 그런가 봐. 몇 번 넘어졌대. 그리고 갑자기 색깔 들어봐. 갑자기 똥이 마렵대. 똥 쌀 데가 없는 거야, 그 주변에. 갖고 어디서 똥을 싸야 되나. 민가도 없고 막
그게 여자보다 남자보다 여자가 더 그래. 과수원에 터 같은 거를
아따, 3대가 걸쳐서 만들어놨으면 얼마나 잘 만들어놨더라.
난리래. 그리고 이 농장 같은 게 그래서 피해를 본 것도 아니고 그래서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.
아따, 동환이 형이 그래도 진짜 좋아요도 누를 줄 알고, 예?
그래서 올라오면서 하루 일당이 30만 원이야. 경비 같은 거는 다
어디를 눌렀던가.
자기가 30만 원 벌고 생각하는 거야.
예? 여기, 뭐, 여기,
그래갖고 올라오면서
여기, 영산포, 영산강,
오늘부로 아니 오늘부로 정리. 그리고 오자마자 지금 어디로 가냐면 지금 강덕도 막 세 번 다녀. 전기 공부하고 있어. 전기 자격증 따려고.
왜냐면 그 하나가 안 맞는 거지.
비슷한 사람 세 사람 있고, 그리고 지금 우리 현역으로 해갖고 지금 67년 된 형하고 네 명이 전기 공부를 하고 있어. 근데 한 사람은 전기 자격증 있어. 백이선이야. 이 양반 원래 저기 거대 다니셨는데 전기 다 비슷하고 따고 있어.
정답 취한다는데.
이 세 사람 있는데 한 사람은 지금 전기 딴 거야. 엄청 공부를 많이 한 거야. 근데 한 사람은 일자 했고 자기는 이제 일자 준비하고 있는데 어렵다는 거지. 다른 것은 자격증 다 산업, 기사, 따고 그리고 지도사, 산업 안전 지도사, 지도사 하면은 또 대단한 거 되는 건데
아까 하얀색 차체면 재밌지. 이 컵도 차체면
이거 또 따.
기능장 그 레벨에 산업 안전 지도사를 따게 이게 쉽지 않아.
진짜 극작 가면 일주일 딴다 이거.
한자
월요일 날 가면 목요일 날 보고
창성이 집도
그러면
떨어지고
물놀이장이 할 것이 아니라 그거다.
공부를 하니까
네? 까먹었잖아.
뭐,
정자교처럼 고기 넣어놓고 낚싯대 빌려주고
예.
목요일 날
그것도 괜찮지라. 그것도, 그게 체험이야, 체험.
차라리 그게 나서.
그것도 좋은 거지.
없어.
야, 청주 올라가고 번개만
없어. 전기만 따고.
재밌나? 재밌네. 저도 그러고 재밌네.
그거 뒤에 타 이제 오토바이 탔거든.
내 뒤에 다 타시는 차 그거 타가지고 어떻게 치는지 그걸 타보면 알아.
탔어, 여기가.
난 몰랐어.
아, 이렇게 타야 되는구나. 그게 좋아.
진짜 젊은 사람 많다.
붕어 싸디 싼 거 늘 사서 넣고.
영상하고 틀리지.
음,
10년 전부터
사람이 거들잖아.
그 맞아요, 그것이.
생활을 했어. 근데 이제
그리고 밑에 그 자네 말대로 거기다 전부 텐트 쳐야 돼. 싹
아까도 혼자
아니 가가지고
나라시 갖고.
쭉 나왔다가 나오면,
보름달 타고
음.
여기 나오면, 여기서는, 여기서부터 수영만 쭉 퍼줄게 있다가 순간 쭉 당겨가지고.
어, 보름달 타게. 여기 3년 아니
그리고 물놀이장은
4년에.